1. 경험정리 자기이해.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거나 면접에서 답변을 준비할 때 결국 자신의 생각, 가치, 논리를 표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죠. 이를 위해선 우리 자신이 살아온 이력과 경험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사건들, 그 안에서의 우리의 역할과 행동, 그리고 그 결과를 통해 느낀 감정과 생각들을 전반적으로 정리함으로써 나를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먼저 기업이 채용을 진행할 때 인사 담당자들이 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은 조직 적합성과 직무 적합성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 말은 이 사람이 우리 조직에 잘 어울릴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사람이 직무를 탁월하게 수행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가지고 사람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이 그 조직과 직무에 대해 어떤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지, 즉 자신이 그 조직과 직무에 필요한 사람임을 스스로 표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STAR 기법이라는 것을 활용하곤 하는데요. STAR 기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유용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의식의 흐름대로 정리가 필요합니다. STAR 플러스 ET 기법이란 S situation 상황, 경험 속에서 어떤 기억에 남는 사건, 문제 상황이 발생했는가. T task, 과업 및 역할, 나는 이 경험 속에서 어떤 역할을 가졌는가. A action 행동, 그 사건 문제 상황에서 나는 어떤 행동을 취했고 왜 그렇게 판단했는가. R result, 결과, 그 판단과 행동의 결과는 어떠했는가. ENT, emotion and think, 감정 생각, 느낀 점, 이를 통해 어떤 감정을 느끼고 무엇을 배웠는가. Situation S 상황, S 상황이란 경험을 이야기할 때 도입부에 주로 사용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상대방은 내가 경험한 일에 대해 잘 알지 못하니 단순히 나의 역할이 무엇이었고 무엇을 했는지만 설명한다면 그 경험에 대해 100% 이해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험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그 당시의 상황과 배경에 대해 간략히 설명한 후 본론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상황 설명에서 실수를 하는데요. 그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구체적인 자신의 행동이나 성과보다 상황 설명에 너무 많은 분량과 시간을 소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가자가 나의 경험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입부의 역할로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Task T 임무, 역할, T 임무, 역할이란 말 그대로 내가 맡았던 임무나 역할에 대한 설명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팀 프로젝트의 리더로서의 역할이나 55공공기관 민원 파트에서의 인턴 역할 같은 것을 뜻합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각 조직마다 역할에 대한 표현의 정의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가 듣더라도 나의 역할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답니다. 예를 들어 대학교 경험을 소재로 사용하면서 나의 역할을 학생회에서 학교 축제를 기획하는 것이라고 소개한다면 평가자나 청자는 내가 대학교 단대 또는 총학생 회장 정도의 위치에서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을 책임지는 역할이었다고 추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학생회장으로서 축제 운영 방안을 구상하는 것이었는지 아니면 학생회 구성원으로서 축제 주제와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데 역할을 수행했는지 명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즉, 나의 포지션과 구체적으로 담당했던 임무와 역할까지 모두 설명하는 것이 가장 친절하고 이해하기 쉬운 접근 방법입니다. Action A 행동. A 행동은 STAR 플러스 ET 기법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S와 T는 사실상 A를 설명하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면접관은 지원자의 경험을 통해 역량을 평가하므로 지원자 입장에서 역량과 직결되는 행동을 가장 공들여서 작성하고 답변해야 하기 때문이죠. 평가자나 면접관들은 이 부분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됩니다. 단순히 행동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중점적으로 행동한 일에 대해서 깊이 있게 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Result I 결과, R 결과는 에피소드의 결말이 아니라 내가 증명할 수 있는 성과를 의미해요. 내가 맡은 역할과 임무를 어떻게 수행했는지, 그로 인해 어떤 성과가 나타났는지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성과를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량적 수치 숫자를 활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매출이 10% 향상됐다. 일평균 방문 손님이 전년 대비 7% 늘어났다. 불량률이 5% 이내로 감소했다. 월 100만 원의 매출을 만들었다 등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과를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경우에는 최대한 객관적인 것처럼 보이도록 결과를 작성해야 해요. 예를 들면 고객님을 만족시켜 드렸습니다라는 표현보다는 고객 만족을 실현하여 이달의 친절한 사원에 선정되었습니다 와 같이 객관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Emotion and think, ENT 감정 생각, 느낀 점. 이 감정은 해당 상황에서 느꼈던 감정을 나타내는 부분이죠. 특히나 감정은 인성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되며 경험을 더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감정이 지원자가 어떻게 상황을 다루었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죠. 감정은 지나친 긍정적인 표현이나 부정적인 표현보다는 균형 있게 나타내는 것이 중요하므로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그에 따른 감정을 나타내는 것이 좋습니다. T 생각, 느낀 점, 은 경험을 통해 얻은 깨달음이나 배운 점을 나타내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단순히 상황을 통과한 사실적인 경험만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이를 통해 미래의 상황에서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STAR 플러스 ET 기법을 활용하면 경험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요. 이 기법을 통해 경험을 의식의 흐름대로 정리하면 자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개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는 성장과정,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역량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입사 후 포부에 관한 부분을 다루곤 해요. 이런 내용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얻은 가치관, 그로부터 비롯된 성격, 그리고 전공 및 경험을 통해 형성된 직업관 등으로부터 도출됩니다. 내가 지금까지의 삶에서 의미 있는 경험을 통해 어떤 가치관을 얻었는지, 그 가치관으로부터 어떤 성격이 비롯되었는지, 지금까지의 전공과 경험을 통해 어떤 직업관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강점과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직업관을 바탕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일할 것인지, 경험 정리를 통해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소재를 발굴하고 자기 표현의 근거를 마련할 수 있게 되죠. 이를 통해 가장 중요한 핵심을 강조하여 자신을 어필할 수 있게 됩니다.